아 씨발 왜 김, 김물 말도 안 하고 타냐 저거. 야! 오! 오, 쉣! 이라 이씨.
원해리 원해리. 야 방금 나 원해리 개 깔끔하게 넣었어.
와! 쉣! 와! 타겠다 오늘. 뭐하냐 너? 와! 우크 능력, 우크 능력. 아세요 용사요. 기어다녀. 오! 프로. Yes! 오! 와! 와! First try, heel flip. First try ever? First try ever. Heel flip. 와!
대부분 다 여기거든요. 어, 뭐지? 진짜 없는데? 아니.
아 그냥 우리랑 종 종이 다른 거 아니야?
때리게 된다니까.
아니 아프겠어.
아니.
아니야 시원하대. 야 너 왜 당수로 치고 있냐? <laughs> 잘 편집해 보세요 이거. 지랄하지 마. 돼지. 아. <laughs> 오. Shit. Fuck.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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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 씨. 오. Come on! Go! 아, 씨, 왜, 왜 벗겨왔는데? <laughs> 와! 예! <laughs>
네. 여긴 안 해줘. 여긴 안 해주네.
셀프로, 셀프로. <laughs> Twerking, twerking. <laughs> 자, 자, 씨. 자, 포기? <laughs> 존나 쿨해.